저도 지금 이렇게 빗자루랑 쓰레받기 딱 들고 <laughs> 쓸어 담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 네. 아, 이제 더 내려기만 해봐라 이런 거죠.
네, 네, 잘 할 수 있고요.
음.
잘하고 계시고 악수 한번 하시죠.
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시간 부동산 클래스의 정재훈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이 됐죠? 아낌없이 주는 희구. 역시 화려한 옷으로 <laughs> 이렇게 등장해 주셨습니다. 아, 작가님 잘 지내셨죠?
아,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요즘 그 드라마 좀 촬영하고 계시잖아요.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언제 나와요?
어, 시월 이십오일 제이티비씨하고 넷플릭스에서 나옵니다.
어, 그 요즘 그러면 연예인들과 촬영도 많이 하시는 거잖아요.
어, 네, 그러고 있죠.
네. 자, 그럼 만약에 부동산을 이런 연예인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laughs> 요즘 부동산에서 핫한 스타 뭐가 있나요?
재건축 재개발에서는, 재건축에서는 신반포 이 차.
네. 신반포 이 차.
네.
어, 네.
그리고 재개발에서는 한남 뉴타운.
네. 한남뉴타운.
네.
음.
혹시 고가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음. 그런 근생 건물 같은 것들에 있는 한남 뉴타운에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런 것들 하셔도 종부세는 이렇게 피해갈 수 있습니다.
아, 그럼 근생 건물을 갖고 있어도 입주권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런 투자는 여전히 유효하다.
네.
아, 알겠습니다. 어, 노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노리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또 우리 또 아낌없이 주는 희구님께서 또, 어, 투자 대상을 또 말씀 좀 해주셨네요. 자, 그럼 오늘도 아낌없이 계속 나눠 주실 거죠?
아, 네, 열심히 최대한. 네.
<laughs> 네. 자, 육이칠 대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서울 집값 오름세가 이제 한풀 꺾일 거다라는 이런 예상도 좀 존재하고 있잖아요. 작가님이 보시기에는 향후 분위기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
어, 당분간은 이 정도의 분위기가 유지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금액 자체가 꺾이는 것과 음. 호가가 꺾이는 건 약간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은 호가가 꺾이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뭐 시세가 내려가진 않았고 사실은 호가가 좀 말도 안 됐어요. 최근 실거래가가 십오억이면은 호가가 십칠억 막 이랬거든요.
음.
근데 그 호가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뭐 총액 그 대출 뭐 육억까지만 해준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중저가 아파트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이런 말씀들도 좀 돌아다니고 있어요. 노도강이나 금관구 어떤 풍선 효과가 생길 가능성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음. 어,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있다.
얼마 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그 전체를 다 묶었었잖아요. 음. 그쪽 외에 퍼져나갔던 마포, 강동, 성동, 동작 음. 이 풍선 효과보다는 적을 거라고 봅니다.
아.
동대문구를 사려고 했던 그 수요들이 어디 도봉구로 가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풍선 효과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럼 작가님 보시기에 육이칠 그 대책 이후에 그래도 수혜를 받은 이런 층이 있을 거고 굉장히 피해를 받을 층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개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피해를 받은 층은 토허제로 묶여 있는데 육억 대출 받아서 사기에는 조금 어려운 곳들?
네. 네네.
네, 그런 곳들은 어, 약간 매수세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이십억 이상?
네, 그 정도? 네, 한 십억 후반대.
그 정도? 십억 후반대?
네.
음.
근데 아예 막 한 이십오억이 넘어버린다. 음. 이런 곳들은 또 오히려 생각보다 별로 타격이 없습니다.
아, 뭔지 딱 느낌이 딱 올 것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 파급 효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 좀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담소 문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작가님께서 입지가 좋은 곳으로 선택해야 한다고 알려주셨는데요. 입지가 좋지만 한계동의 백십 세대 남짓의 소규모 아파트와 입지는 그보다 떨어지지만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를 비교했을 때에 동일한 기준인지 궁금합니다. 입지가 좋다고 생각한 곳은 이수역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삼면이 오백에서 칠백 세대 남짓한 아파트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수역 근처다 보니 서초구와도 가깝더라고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계동의 백십 세대 남짓의 구축, 복도식 아파트라는 점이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입지가 그보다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곳은 남구로역 근처의 아파트 단지들인데요. 한신 휴플러스, 삼성 래미안 등 브랜드 아파트 대단지들이 모여 있지만 아무래도 비선호 지역인 대림이나 가리봉동이 바로 옆이다 보니까 입지가 떨어져 가격이 낮은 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둘 중 어디가 더 좋다고 생각하실지 문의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했네요. 자, 어떤 답변을 좀 주실까요?
어, 저는 그냥 돈을, 종잣돈을 좀 더 모아서 좀 더 나은 곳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이 두 곳 패스?
네, 두 곳 패스.
아, 네.
일단 환금성도 중요하지만 상품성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아.
네, 상품성에는 세대수를 포함하는데 백 세대, 이백 세대 이런 곳들은 상품성이 너무 떨어지게 되면은 이게 또 시세에 반영이 안 돼요.
아.
네, 아무리 위치가 좋아도.
근데 여기 위치도 좋고 실은 그 백십 세대지만 그 주변이 다 오백 세대, 칠백 세대가 다 있어서 결국에는 다 합치면 이천 세대 되는 것 같은데요?
어, 그렇긴 하나 사람들이라면 야, 이거 백 세대짜리 살 바에는 옆에 있는 거 오백 세대 사지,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겉에서 보기에. 네. 음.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둘 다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음. 아, 그런가요? 네. 예상의 답변이 나왔습니다. 둘 다 선택하지 않으시겠답니다. 아니, 그럼 작가님, 그 대림 가리봉동 같은 이런 이미지가 좀 다소 약한 지역에 붙어있는 단지들 향후 어떻게 입지 개선 여지가 좀 있을까요?
이게 대표적인 예가 신길 뉴타운이에요.
신길 뉴타운. 음.
네, 신길 뉴타운이 정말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지역 전체가 개발이 되면서 지금은 너무 좋은 곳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 대림 가리봉 이쪽도 정말 지역 전체가 재개발이 된다면 개선 여지가 있죠.
네.
네, 근데 지금은 아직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재개발 속도가 좀 느린 편이기도 하고 당분간은 네, 개선 여지는 조금 부족하다고 봅니다.
아, 네. 자, 입지가 좋은데 그러면 단점이 뚜렷한 뭐 소규모라든지 복도식 그것만 좀 사야 될 때도 있잖아요. 절대 사지 말, 말아야 됩니까?
어, <laughs> 복도나 구축은, 복도식이나 구축은 괜찮아요.
아, 복도나 구축은 괜찮다?
네, 이런 곳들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데 소규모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음. 아, 네네네.
아파트가 한 동, 두 동, 뭐 이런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이제 환금성과 또 맞물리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게 아파트 동이 여러 개다 보면 아무래도 어떤 규모의 경제가 일어나는데 동이 한 동이다 보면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초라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소규모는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아, 그래도 뭐 반포 서래마을 같은 좋은 입지에 그런 좀 소규모 단지 있잖아요. 그런 것도 피해야 되나요?
어, 거기도 보시면 옆에 있는 브랜드 대단지들이 올라가는 시세를 전혀 못 따라가요.
음. 음.
네.
아.
그냥 따라가긴 따라가는데 그 흐름만 따라갈 뿐 그 시세 자체는 점점 벌어지고 있고 나중에 팔릴 때 쉽지가 않습니다.
흐름만. 음. 아, 거래가 없어서 그런 거겠죠, 그죠?
네, 네.
음. 자, 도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두 번째 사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중구 준신축 아파트 삼십사 평을 이십일 년도에 매수하여 실거주 중이고 칠월 초 현재 주담대 사억 구천만 원이 있고 아파트 시세는 약 십구억에서 이십억입니다. 어휴, 상황이 좋으시네요. 맞벌이로 세후 월소득은 약 천오백만 원 정도이고 주식, 예금, 적금 등 현금성 자산은 약 삼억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우, 이게 자랑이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니, 자랑은 아니고 보통 이렇게 사연에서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자, 직장은 청담 서울역이고요. 아직 아이는 없으나 계획은 있습니다. 당장 현재 아파트를 매수 매도할 계획은 아니지만 장기 하락장이 오거나 최근 급하게 많이 오른 상급지 매물들이 하락하여 매수 기회가 올 것을 대비하고자 합니다. 관심 있게 보는 곳은 상급지로 이촌, 옥수, 양재, 삼성입니다. 실거주 목적의 매수도 가능하고 투자 가치가 큰 곳이라면 실거주는 월세로 하고 투자성 아파트 매수도 가능합니다. 제가 가진 자산으로 제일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단지 추천이 가능할까요? 다양한 고견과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유, 뭐 이분은 부동산 공부도 많이 하신 것 같고요. 좀 그래서 뭔가, 어, 인품과 품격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작가님 오늘 뭐 굉장히 좀 고견을 좀 나눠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좀 고견을 좀 나눠주실까요?
어, 네. 일단 이분이 옥수동으로 옮기는 거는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음. 음. 음.
네.
지금 있는 데서 중구 신축과 옥수동은 약간 뭐 비슷하죠?
약간 업그레이드 느낌이거든요. 네, 그 이분이 아마 가지고 계신 게 아마 서울역 센트럴자이 같은 느낌입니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이촌동으로 옮길 때도 한가람이나 이쪽으로 옮기는 것도 살짝 그냥 좀 옆으로 가는 느낌이에요.
음. 아, 아깝다. 음.
네, 그래서 이촌동에서는 뭐 엘지 한강장이나 음. 한강맨션이나 서빙고 신동아 음. 이 정도로 옮기는 건 찬성이지만 한가람 쪽으로 옮기는 건 저는 반대.
아하. 아, 네.
그리고 양재에서도 양재는 도곡 일동인데 여기도 약간 애매해요.
음.
네, 그렇지만 삼성동으로 옮기는 건 찬성. 네, 삼성동 힐스테이트라든지 이런 곳으로 옮기는 건 찬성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분이 약간 주의하셔야 될 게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세가 한 이십억 정도 하기 때문에 최소 한 삼십억 정도는 되는 것으로 가야 이게 갈아타기 의미가 있거든요.
네. 음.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뭐 월세로 하고 갭 투자가 좋나요? 아니면 그냥 바로 실거주를 하는 게 좋나요?
이분은 바로 가는 게 좋아요.
바로 가는 게?
네, 지금 옮기려는 곳들이 다 토허제로 묶인 곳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갭으로 살 수가 없거든요.
음, 음. 음, 살 수가 없네요.
네, 그래서 실거주로 가는 게 맞겠습니다.
음, 그럼 지금 당장에는 뭐 육억밖에 대출을 못 받으니까 네, 좀 다른 뭐 신용대출이나 뭐 좀 많이 알아보시고서 점프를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혹시 이분이 말씀하신 이런 이촌, 옥수, 양재, 삼성 말고 다른 또 추천 혹시 있나요?
어, 역삼동 쪽도 있어요.
역삼?
네, 역삼동 쪽에 한티역 주변에 뭐 역삼 이편한 세상이나 뭐 역삼 래미안이나 네, 이쪽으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음. 네네. 도곡. 음. 음. 네. 도곡렉슬은요?
도곡렉슬 너무 좋죠. <laughs> 거긴, 거긴 뭐 너무 좋죠.
네.
네, 그쪽으로 갈 수 있으면 더 좋고요.
네. 음. 음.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많이 오를까요? <laughs>
지금 현재 도곡 렉슬이 제일 비싸요.
아, 네네. 음.
네, 그래서 도곡 렉슬 한 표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도곡렉슬로 가시랍니다. 이분 같은 경우 지금 뭐 보유한 자산도 많고 그리고 소득도 좀 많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최종의 목표는 이제 강남권으로 이제 진입을 하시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한마디 좋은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잘 할 수 있고요.
음, 음.
잘하고 계시고, 네, 그래서 악수 한번 하시죠.
<laughs> 네. 강남에서 보잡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지금 뭐 부동산 뭐 규제를 하고 좀 이제 하락을 좀 시키려고 하는 정부의 정책이 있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이 만약에 장기 하락세로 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럴 때는 상급지 갈아타기 실수요자들 어떻게 좀 준비하면 되나요?
네. 어, 하락장이 갈아타기에 사실 더 적기기 때문에 하락장이 오면 너무 좋죠.
어, 네네. 아, 좋은 거다 오히려.
네, 네, 장기 하락장이 오면은 뭐 저도 지금 이렇게 빗자루랑 쓰레받기 딱 들고 <laughs> 이제 쓸어 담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네네. 아, 이제 더 내려기만 해봐라 뭐 이런 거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내가 보고 있었던 비싼 음. 그런 곳으로 갈아타기 하고 싶다면 음. 하락장 때 꼭 갈아타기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한남 뉴타운의 근생 이렇게 주워 담는 건가요?
그렇죠.
아, 네.
<laughs> 성수동하고.
아, 성수동하고, 네. 아, 성수동, 네. 단독이 사십억 하더라고요.
아, 네.
<laughs> 그거 주워 듣는 건가요? 네.
자, 그럼 한번 세 번째 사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실거주 중인 집을 처분하고 새로 이사를 갈지 아니면 그대로 살면서 추가로 투자용 아파트를 하나 더 마련할지 고민 중입니다. 현재 자금은 약 삼억 정도 가능하고요. 대출 여력은 이억 정도입니다. 요즘처럼 금리와 시세가 불확실한 시기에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게 맞을지 모르겠어요. 실거주 중심으로 하남 쪽 생각 중이고요. 투자라면 의왕 쪽이 눈에 들어옵니다. 송 작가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판단하실까요? 아낌없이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네요. 자, 작가님 어떻게 판단하는 게 좀 좋을까요?
뭐 둘 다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 사연자분이 가지고 계신 그 자산이 좀 괜찮다, 뭐 좀 상승 동력이 있다 이러면은 한 채를 더 추가하는 게 맞고요.
네.
음. 나는 이 자산이 조금 아쉽다 음. 하면은 어, 실거주로 가셔도 됩니다.
네.
네, 둘 다 괜찮다고 봐요.
음, 지금 요분이 정확한 본인의 상황을 좀 말씀을 해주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딱 보기에는 지금 있는 돈으로 하남 쪽에 준신축을 살 거냐, 아니면 그냥 그대로 하나를 갖춰주고 이제 삼억에서 한 오억 정도 시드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갭 투자를 하나 더 할 거냐, 의왕 쪽으로. 이거 판단이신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좋나요?
이럴 때는 하나 늘려가는 게 좋죠.
아, 오히려?
네, 왜냐하면 만약에 그 투자금이 오억이라면 굳이 의왕 쪽이 아니더라도 서울 쪽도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한 채를 더 추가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아, 네네. 음. 아, 오히려.
네.
요즘 뭐 이주택 갖고 있으면 좀 피해 좀 많이 보지 않나요?
이 주택까지는 괜찮아요. 네.
음.
아니면 일시적 이 주택으로 가셔도 되고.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이 주택까지는 괜찮다 봅니다.
음. 그럼 오억으로 서울에서 하나 추천해 주셔야죠. <laughs> 네.
구 호선 라인에서 목동 롯데캐슬 위너?
네.
거기가 지금 한 매매가 십억, 전세가 오억 정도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그쪽.
거기도 저는 괜찮다 봐요.
음. 네네네. 그쪽 지역이 그래도 강, 그 여의도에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지역이죠.
그렇죠.
고선 라인 중에서.
예, 거기가 그 마곡 수요하고 여의도 수요가 많거든요.
음, 음.
네, 그 주변이 사실은 조금 그렇게 막, 막 좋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위치 자체가 좋아서 저는 여기 한 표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그러면 상품성 있는 롯데캐슬로.
네. 네.
네. 이분 같은 경우 일단 그래도 하남 쪽에 실거주 만족도가 높다는 얘기를 하셨고, 의왕 쪽은 개발 호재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또 작가님은 그래도 시드가 좀 더 되니 서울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우리가 투자나 실거주를 고민할 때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음,
어떤 걸 좀 고려해야 될지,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이걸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아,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거. 음, 음, 음.
네, 어떤 분들은 막 자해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laughs> 네, 좋은 건데 막 안 좋다 그러고.
<laughs> 네, 내 거 너무 안 좋아 하면서 막 자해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어, 내 거 너무 좋아 약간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이게 시세 흐름을 잘 따라가는지 네. 그거를 보시고, 그게 따라간다면 추가를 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면은 한번 점프를 하시는 게 맞죠. 그래서 하남 미사 실거주를 만약에 염두한다고 한다면 어, 미사역 주변으로 보시는 게 좋죠.
미사요?
네, 미사역하고 강일역 이 오 호선에서 너무 멀지 않은 곳들, 네, 그런 곳들이 지금 현재 매매가가 구억에서 십억?
아무래도. 네네.
이 오 구제곱 기준으로 네, 그 정도 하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 정도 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그것도 십억. 아까 말씀하셨던 <laughs> 염창동에 롯데캐슬 위브도 십억, 구억.
어,
어떤 게 더 많이 오르나요? 저희는 그런 게 주-, 궁금해요.
아, 근데 현재 시세가 그 하남 미사는 구억 한 초반대가 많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는 거의, 거의 십억에 가까워요.
십억, 십일억. 음.
그래서 이 염창 쪽에 있는 롯데캐슬 위너가 아무래도 지금 더 비싼 만큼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자, 뭐 이분은 또 의왕에 대한 투자 관점도 생각을 하셨는데 최근에 지티엑스 신호선 뭐 지연되면서 의왕 쪽에 약간 가격이 조금 어, 둔화됐다라는 이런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네, 그 의왕시가 상당히 큰데 아마 이분이 말씀하고 계신 곳들은 아마 인덕원, 내손동 이쪽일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 음, 음.
평촌하고 그 인덕원역 사이에 있는 그쪽 지역일 텐데, 사실 거기는 지티엑스 C랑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네네네. 아.
네, 왜냐하면 사 호선이라는 좋은 노선이 있고 인덕원 동탄선도 지금 좀 있으면 개통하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미 좋은 노선들이 있기 때문에 지티엑스 C랑은 생각보다 별로 관련이 없어요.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도 뭐 과천의 어떤 수요도 좀 있을 거고 이주 수요도 있을 거고 이쪽 의왕 투자도 뭐 나쁘진 않은 거죠?
네. 어, 좋죠. 네, 이쪽 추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알겠습니다. 요즘같이 이런 부동산 대책으로 시장이 위축됐잖아요.
네.
이런, 이런 분들은 또 한번 또 내 생각과 달리 좀 시장이 움직이니까 또 움츠러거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있는 게 맞을까?
네.
해야 됩니까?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됩니까?
어, 대중들이 움츠러들었을 때가 내가 더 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네, 오히려 이렇게 약간 혼란스러울 때 움직이는 게 더 좋다고 봐요.
음. 아, 오히려 과감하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으라는 말씀이죠.
네.
그러다 떨어지면 이게 책임지시는 겁니까? <laughs>
모든 투자의 선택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오늘 뭐 훌륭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자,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니까. 자, 저희는 정보만 전달해 드릴 뿐. 음.
네.
그래서 좋은 과실 좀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모두가 좀 많은 성공을 했으면 하는 이런 바람에서 만든 프로그램이니까, 어, 좀, 어, 귀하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십 평대가 십사억 정도 하는 건 재건축 안 됩니다. 제 자녀가 아마 칠순잔치 할 때 그때쯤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주변 인프라가 더 중요해져요. 병원도 금방 갈 수 있어야 되고 지하철도 금방 탈 수 있어야 되고.
음, 음, 음. 이제야 솔직하게 <laughs> 말씀해 주시네요.